텃밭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 이렇게 두시면 내년 농사 진짜 힘들어요. 반갑습니다. 거창사과 낚시꾼입니다. 올해 여러분들 텃밭이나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 농사 짓는데 어떠셨습니까? 특히 올해는 비가 와도 너무 많이 내려서 밭작물 농사 짓는데 벌레도 많고 해서 마음이 많이 아팠을 겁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겨울이 더 되기 전에 밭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방법으로 하게 되면 내년 농사는 벌레 없이 풍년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있는 밭은 옆집에 있는 어르신네 밭인데요. 올해 배추와 고추를 심은 곳인데 아직 밭 정리를 하지 못했네요. 혹시 여러분들은 밭 정리를 깨끗하게 하셨겠죠? 저희 밭은 이렇게 깨끗하게 정리를 하고 내년에 농사를 위해서 노타리 작업을 한번 해 놓은 상태입니다. 만약 이 밭처럼 밭 정리를 하지 않으면 어떤 피해를 줄 수 있는지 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로 배추잎이나 고추대를 수거해서 정리를 하셔야 되는데, 특히 배추잎은 그냥 두게 되면 거름이 되니까 이렇게 놔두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절대로 거름이 되지 않으니까 꼭 이걸 수거하셔야 됩니다. 이 배추잎을 그냥 두게 되면 배추의 벌레 종류와 균들이 배추잎 속에 서식해서 내년 봄이 되면 다시 알을 낳아서 밭에 큰 피해를 주게 됩니다. 그러니까 더 추워지기 전에 배추잎을 수거해서 퇴비를 모아두는 곳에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릴 내용은 비닐 멀칭인데요. 여러분들 비닐 멀칭 수거하셨습니까? 대체적으로 그냥 두시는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이 비닐도 겨울에 수거하지 않으면 내년 농사 짓는데 큰 피해를 줄 수 있습니다. 아까 배추잎처럼 이 비닐도 보면은 각종 벌레와 병균들이 서식하기 좋은 장소입니다. 이 비닐 속은 따뜻하고 습해서 고추의 벌레나 균들이 땅속에 서식하다가 알을 낳게 되고, 그리고 봄이 되면 또 우리가 키우고 있는 작물에 큰 피해를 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땅이 더 얼기 전에 비닐을 걷어내서 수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내용은 고추밭에 사용했던 고추 지지대인데요. 이것들도 다 뽑아서 비 안 맞는 곳에 보관하셔야 되는데, 그냥 두게 되면 녹이 슬어서 내년에 사용하려고 하면은 부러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보관을 잘 해주시는 게 좋고요. 저희는 보시는 것처럼 나무로 고추 지지대를 만들었기 때문에 비가 맞으면 나무가 다 썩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고추를 수확하고 나서 밭 정리하면서 이렇게 비가 안 맞는 곳에 보관을 잘 하고 있습니다. 저희 밭은 밭을 정리하고 노타리를 한번 다 치놓은 상태입니다. 여러분들 혹시 올해 농사 지면서 밭에 벌레나 균들이 많았다면 이런 방법으로 한번 내년에 농사 짓는 게 어떻습니까? 밭 정리를 다 한 다음에 살충제나 살균제를 미리 뿌려주고 그리고 나서 저처럼 노타리를 한번 치놓으면 내년에 농사 질 때 확실하게 벌레도 없고 균도 많이 안 생기는 것 같았습니다. 특히 우리 밭은 연작으로 농사를 짓기 때문에 어, 벌레들이 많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작년 같은 경우 한 세 번 정도 제가 미리미리 벌레약을 뿌렸더니 올해 같은 경우에 벌레도 없었고 균도 많이 안 생긴 것 같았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내용은 제 영상에 보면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 한 번 더 시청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러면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날씨가 계속 추워지고 있습니다. 텃밭이나 주말농장 하시는 분들 밭 정리 빨리 끝내시고요. 내년에 농사 더 잘 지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